위기에 선 대한민국, 노란봉투법이 던진 그림자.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노란봉투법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개정안과 처리를 앞둔 상법 개정안이 대한민국 경제에 짙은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다. 재계와 야당은 이 두 법안을 경제 내란법, 기업 옥죄기 법안으로 규정하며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다. 국민의힘은 헌법상 보장된 재산권과 경영권을 침해한다며 헌법소원까지 검토하고 나섰다. 경영 불확실성과 노사 갈등의 씨앗. 노란봉투법은 크게 두 가지 내용을 담고 있다. 첫째, 사용자의 범위를 근로계약 당사자가 아닌 원청으로 확대해 하청 노동자가 원청과 교섭할 수 있게 했다. 둘째, 노조 활동에 대한 기업의 손해배상 청구를 제한한다. 이는 오랜 노동계의 숙원이었던 하청 노동자의 교섭권 보장과 과도한 손해배상 청구 금지를 목표로 한다. 그러나 재계는 이 법이 기업 경영에 극도의 혼란을 초래할 것이라고 경고한다. 실질적 지배력 같은 모호한 개념은 누가 사용자인지, 노동쟁의 대상이 되는 경영 결정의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불분명하게 만들어 법적 분쟁을 폭증시킬 것이다. 이미 불안정한 경제 상황에서 파업 횟수와 기간이 늘어나 노사 갈등은 더욱 심화될 가능성이 크다. 이는 결국 국내 사업 축소와 해외 사업 비중 확대로 이어질 수 있으며 기업 경영권의 안정성을 중시하는 외국인 투자 기업들의 이탈을 가속할 수 있다. 기업 옥죄는 상법 개정안. 상법 개정안 역시 기업의 숨통을 조이는 또 다른 법안이다. 자산 2조 원 이상 상장사의 집중투표제를 의무화하고 감사위원을 이사와 분리해 2명 이상 선출하도록 하는 이 법안은 기업의 의사결정 구조를 왜곡하고 경영권을 흔들 수 있다는 점에서 재계의 강력한 반발을 사고 있다. 국민의힘은 두 법안 모두 불법 파업에 면책 특권을 부여하고 기업의 경영 자율성을 침해해 헌법에 위배될 소지가 크다고 주장한다. 노동계의 요구를 무분별하게 수용하고 기업을 옥죄는 이러한 법안들은 결국 대한민국의 경제 활력을 떨어뜨리고 국가 경쟁력을 약화시킬 것이다. 정치권은 당장의 표심을 얻기 위한 포퓰리즘적 입법이 아닌 장기적인 국가 경제 발전을 위한 균형 있는 시각을 가져야 한다. 혼란과 불확실성의 파고를 넘어서려면 노란봉투법은 6개월의 유예 기간을 거쳐 내년 2월에 시행될 예정이다. 이 기간 동안 노사 간의 치열한 신경전과 보완 입법 요구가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 정부는 법안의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고 재계와 노동계 모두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 만약 이러한 노력이 부족하다면 대한민국은 극심한 혼란과 불확실성의 소용돌이에 휘말리게 될 것이다.